안녕하세요. 지윤양입니다. 비예보가 있던 주말 오후 비가 오지 않아 급하게 티를 잡아 필드에 왔습니다. 안성H 1번 홀 280m 파4입니다. 약간 왼쪽인 것 같았는데 가보니 페어웨이 가운데로 잘 와 있습니다. 너무 가깝게 붙이려다 보니 짧았습니다. 라이를 적게 봤네요. 1번 홀 아쉽지만 보기입니다. 2번 홀 326m 파5입니다. 좌측에는 해저드가 있고 우측에는 벙커가 있어서 가운데로 잘 보내는 게 중요합니다.
야, good shot!
페어웨이로 잘 왔습니다.
제발.
약간 좌측인데 괜찮습니다.
73m.
그린 앞 왼쪽에 벙커가 있어서 핀 우측으로 공략합니다. 아침에 비가 와서 벙커가 상당히 딱딱합니다. 어떻게든 벙커만은 피해야 합니다. 핀 우측으로 잘 갔습니다.
<laughs> 다들 어프로치. <laughs>
라이가 많다고 생각했는데 그닥 있지 않았네요. 컨시드 파입니다. 3번 홀 115m 파3입니다.
오, 나이스!
아우, 뒷땅 먹었어. 왜 자꾸 뒷땅 먹냐, 요즘에 퍼터가. 응. Nice par.
나이스.
우측 안쪽만 보세요.
야, 자신있게 때려버리네.
4번 홀 290m 파4입니다.
야, good shot. 어? 하트킬.
드라이버가 열렸습니다. 카트 옆으로 아슬아슬하게 걸려있네요.
나는 그냥 저기 보고 쳐야 되겠다.
핀을 바로 보기에는 우측 가지에 걸려서 핀 좌측으로 공략합니다.
나 빼, 나 빼.
쉽지 않은 어프로치입니다. 프린지 끝에서 핀까지 내리막 경사라 잘 떨어뜨려서 흘러 보내야 됩니다.
아, 지영아.
컨택이 제대로 되지 않아 짧았습니다. 컨시드 보기입니다. 5번 홀 105m 파3입니다.
잘라.
우와!
대박.
크다.
아,
어때요?
버디 욕심이 되게.
컨시드 보기입니다.
빗대나 약간 오른쪽 봐주세요.
네.
IP 살짝 오른쪽. 오른쪽.
6번 홀 380m 파5입니다.
Good shot! 와, 잘 쳤다. 좋아. 아우, 자꾸 우측가. 아, 또 샷.
잘한 거야.
아, 뭐가 이렇게 잘 구르냐? 야, 2.6 맞아?
2.7이라 했잖아.
아, 2.7이야?
왜 안 갔지?
어, 나이스 파.
나이스!
아, 무서워, 씨. 우주 캠핑.
아, 큰일입니다. 갑자기 엄청난 양의 비가 쏟아지고 있어요.
응.
6번 홀까지 3 오버입니다.
그린 위에 다.
잠깐 사이에 다행히 비가 그쳤습니다. 7번 홀 270m 파4입니다.
승기 오빠 지금 집 들어간 거 아니에요, 언니랑? 집 들어간다고 했다. 힘 빼고. Good shot! 좋다. 엉커.
가자. 네. 좋다.
와, 아깝게 버디 펫을 놓쳤습니다. 컨시드 파입니다. 8번 홀 270m 파4입니다.
야, 레슨이야, 레슨. 레슨.
Good shot.
페어웨이 가운데로 잘 와 있습니다.
긴 거보다 살짝 짧은 게 나을 것 같아요. 뒤에 공간. 아, 우측, 좌측, 좌측. 와, 왜 이렇게 커? 아니, 왜 이렇게 오늘 스피드가 많이 나오냐?
약해. 아, 뭐 하는 거야, 이거.
아, 내 느린, 아, 뭐하냐. 아, 나 그린 스피드. 자, 김지윤 강사님들한테 배웠어.
막자.
툭툭 떨어뜨려야 된다는 거를.
아, 짧아서 그 전에 꺾였습니다. 컨시드 보기입니다.
저거 볼 아니?
오늘은 펫 감이 영 좋지 않습니다. 아, 골프 참 어렵습니다. 자, 지윤양 화이팅! 전반 마지막 홀 256m 파4입니다.
아우, 밝았어요.
아우, 뭐야, 왜 이래, 나.
보기입니다. 안성H 전반 5오버로 마무리합니다. 후반은 잘 쳐야 될 텐데 퍼터가 안 돼서 걱정입니다.